어, 수능특강 영어 십삼 강 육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십삼 강 육 번도 아, 이제 당연한 얘기지만 이제 십삼 강 여러분들 이제 적응되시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계속 가볼까요? 자, Tubb and his co-workers have already found 이렇게 나왔는데, 자, 터브라고 하는 친구랑 그리고 and his co-workers 뭡니까? 거의 이제 그 직장 동료들이죠. 아, 이런 사람들이 자, have already found, 자, 이미 발견을 했다라고 하네요. 자, 뭐를 발견했냐면 strong evidence, 강력한 증거를 발명했대요. 발견했대요. 자, 무슨 증거냐면, 자, 이렇게 that이 잡혔으니까 여기 있는 that이 앞에 있는 명사가 지금 무슨 명사냐면 evidence라고 하는 추상명사죠. 추상명사니까 당연히 that 뒤에 아, 이 뒤에 나오는 that은 당연히 동격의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자, 뒤에 있는 문장을 봤을 때 the brain, 두뇌가 자, was can, 아, 아, can be healed, 뭐가 아, 치료가 될 수 있다. 지금 주어 나오고 이렇게 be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완전한 문장 잡힌 거고 이 친구는 동격이 맞네요. 그죠? 자, 어떤 증거냐면 두뇌가 can be healed, 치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증거를 발견했대요. 자, 뭐에 의해서 치료가 되냐면 by its own plastic, 아, plastic, 아, plasticity, 아, plasticity. 아, 왜요? 발음 못할 수도 있죠. 어, 지금 혀가 많이 꼬였어요. 죄송해요. 자, 그 두뇌의 스스로의 자, plasticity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가소성이라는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 가소성. 자, 이 가소성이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냐면 치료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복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여기에 공이 있는데 이 탱탱볼이 하나 있다고 쳐봐요. 그죠? 그러면 내가 이 탱탱볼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쭉 눌렀을 때 이 탱탱볼이 어떻게 들어가요? 안으로 쏙 들어갔다가 내가 손을 딱 떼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얘가 갑자기 팽 하고 다시 나오죠. 그죠? 그래서 가소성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능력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알죠? 자, 그러면 이 글의 어, 소재가 뭐냐면 두뇌의 가소성이죠. 됐나요? 두뇌의 가소성에 대한 글이네요. 자, 한번 쭉 가볼게요. 자, 이 두뇌의 가소성에 대한 그런 증거를 발견했다 라고 했으니까 자, 한번 읽어보면 자, amazingly, 자, 놀랍게도 놀랍게도 자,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인데 자, 어떤 사람들이냐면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받죠. 그래서 who have lost, 자, 동사 got이 나와서 이렇게 앞에 있는 people 꾸며주는 겁니다. 그러면 who have lost the use of an arm, 자, through, uh, through a stroke. 자, 여기서 이제 stroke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뇌졸중 이런 뜻이에요. 뇌졸중.
자, 그러면 through a stroke 뭡니까? 뇌졸중을 통해서 이 팔의 사용을 잃어버린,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뇌졸중 때문에 팔의 사용을 쓰지 못한다라는 거죠. 어, 그러한 사람들이 자, have been trained 밑줄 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밑줄 치면은 자, 우리 have been이라고 하는 건 그냥 시제를 나타내는 건데 결론적으로는 have pp, 즉 현재 완료의 시제를 끼면서도 당연히 이 친구는 be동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trained 훈련하다라고 하는 친구가 피피로 쓰였으니까 당연히 이제 동작을 받는 거죠. 그러면 이 몇몇 사람들은 훈련을 받았죠. 동작 받는 겁니다. 훈련을 받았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To use it again. 자, 그것을 다시 사용하기 위해서요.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가리키는 거 it은 당연히 앞에 있는 an arm. 알겠죠? 그 팔이죠. 그 팔을 다시 사용하도록 훈련을 받았습니다. 자, 뭐 함으로써냐면, 자, 여기 뒤에서 이제 방법이 나오죠. 자, by ing니까 ing 함으로써 라고 하면서 나왔는데, 봐봐. by ing 일 번. 자, 그 다음에 뒤에 and를 기점으로 그 다음에 ing 이 번 이렇게 나왔죠? 그죠? 둘 다 평행 구조로 똑같이 걸어주면 되는 건데, 자, 뭐 한 거냐면, 자, 여기 이제 쓰여있는 동사가 재밌죠? have a good arm 목적어. 자, 그 다음에 restrained라고 해서 과거분사 이렇게 pp 나왔죠. 맞아요. 자, 그러면 잠깐만 칠판 봐요. 자, 여러분들, 자, 영어 해석하실 때 have 그리고 목적어까지만 나오면 목적어를 가지다인데 여기 뒤에서 만약에 과거분사 피피가 이렇게 잡혀버리면 해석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목적어가 pp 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목적어가 피피라는 동작을 받도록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봐봐. 어, 그것을 다시 사용하기 위해서 훈련을 했는데 어떻게 훈련했냐면 ing 함으로써야. 알겠죠? 그러면 have the good arm, 그 그러니까 한쪽 팔이 다쳤는데 좋은 팔을 어떻게 했어요? 그 restrained, 제한이 되게 했대요. 그러니까 한쪽 팔이 다쳤어. 얘 이제 못 써. 근데 한쪽 팔, 좋은 팔을 못 쓰게 이렇게 몸에다가 고정을 시켜두는 거예요. 알죠? 제한시켰으니까. 자, 그리고 나서 being forced, 강요받게 했지. 그지? 자, 강요를 받게 했어요. 이게 동작 받는 거예요. 자, 강요를 받게 했는데, 자, 어, 요것도 이제 초록색 형광펜 쳐봐. 그럼 잘 봐봐요. 음, 자, 이건데, 봐봐. 아, 이거 좀 지워볼게. 자, 이거 이해를 잘 하셔야 되는데, 봐봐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어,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이, 여기 이제 동사가 이렇게 나왔어. 몇몇 사람들이 이 동작을 했다라고 나왔는데 봐봐. 여기 뒤에 지금 문장이 어떻게 잡힌 거냐면 자, by ing 이렇게 잡힌 거잖아요. 맞아요? 그럼 잘 봐봐. 몇몇 사람들의 동사했어. 맞아? 근데 뭐 함으로써냐면 자, ing 함으로써라고 하면서 문장이 나오는 거잖아. 그럼 봐봐. 아, 이거 예문을 줘야겠다. 이해 안 가겠다. 봐봐. 자, 몇몇 사람들은 여기 본문에 있는 표현으로 써드릴게요. 몇몇 사람들은 are trained, 훈련 받았대. 맞아? 그럼 몇몇 사람들이 훈련 받은 건데 어떻게 훈련을 받았냐면 예를 들어서 by 어, being pushed, 아, 강요받으면서 일을 했다라는 거죠. 그럼 봐봐. 결국에 이 by 다음에 지금 ing가 잡혔는데 얘도 어찌됐건 간에 이렇게 동사니까 동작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being pushed, 즉 강요를 받은 거지. 이제 동작을 받은 거잖아. 이 동작 도대체 누가 받았어요? 그렇죠. 이 동작은 여기 앞에 있는 주어인 some people이 강요를 받은 거잖아. 이거 이해 가요? 그럼 자, 정리를 할게. 봐봐. 정리를 하면 결국 이게 지금 무슨 문제가 나올 수도 있냐면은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자, 주어랑 동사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 뒤에서 쭉쭉 가다가 by 다음에 이렇게 ing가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고 동사에. 맞아? 아니면 이 동사에 ing가 붙이는 게 being이라고 하는 친구가 잡힌 다음에 과거분사 피피가 나올 수 있는 건데 결국에는 이 동작을 누가 하는 거냐면 주어의 입장에서 직접 동작을 하면은 그냥 동사에 ing 써주면 되고 동사 아 주어의 입장에서 동작을 받으면 여기에서 be 피피를 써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나요? 그럼 잘 봐, 잘 봐. 자, 이 문장에서 이 문장에서 주어가 some people이지. 맞아? 그러면 이 사람들이 having 한쪽 좋은 팔을 제한시킨 거고, 맞아? 그리고 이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being forced, 강요를 받은 거지. 맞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다가 being forced 써줘야 돼요. 이거 force 쓰면 안 돼요. forcing. forcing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알죠? 그래서 강요를 받은 겁니다. 뭐 하도록 강요를 받았냐면 to use the apparently dead one. 자, apparently라면 명확하게 명확하게 죽어버린 one 했으니까 한쪽 팔을 받는 겁니다. 명확하게 죽어버린 그 팔을 다시 사용하도록 강요를 받았대요. 어, 이 문장 어렵네요. 별표 쳐보세요. 자, 그래서 이러한 걸 뭐라고 부르냐면 어, 어, 테크니크, 기술이라고 불려진대요.
됐죠? 무슨 기술이냐면 자, called 불려지는 기술입니다. 자, 뭐라고요? 자, constraint induced movement therapy. 뭡니까? 아, 제한을 유도하는. 맞아요. constraint라고 하면 제한. 자, 제한 유도 어, 운동 치료 방법이래요. 됐죠? 어, 재밌네요. 어, 계속 한번 가볼게요. 자, 그래서 결국 자, even though 비록 the part of the 아, 아니 안 되겠다. 그 문장 한 번만 다시 해석해 줄게, 얘들아. 어, 이거 왜냐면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수업을 안 들으니까 지금 어, 혹시라도 헷갈릴까봐. 그럼 봐봐. 자, 놀라운 건 뭐냐면은 놀랍게도 몇몇 사람들이 자, 뭐 했냐면 자, 그 뇌졸중을 통해서 한쪽 팔의 사용을 잃어버렸던 그런 사람들이 have been trained, 훈련 받았지. 그지? 뭐 하도록? To use it again. 그 팔을 다시 사용하도록. 자, 방법 두 가지야. 첫 번째는 뭐냐면은 아, by ing 시키는 건데 좋은 팔을 제한되게 함으로써, 그리고 또 어떻게 함으로써? 아, 강요받게 함으로써. 뭐 하도록? To use the apparently dead one. 그 한쪽 명확하게 죽어버린 그 한쪽 팔을 사용하도록 강요를 받, 받, 받게 함으로써 훈련을 받았다는 거죠. 이거를 씨아이 movement therapy라고 하는 거고. 됐지? 자, 다음 문장 넘어가 볼게. 자, 그래서 어, 자, even though the part of the brain, 자, 그래서 비록 자, 그 일부인데 두뇌의 일부가 자, 어떤 두뇌냐면 자, that 다음에 controlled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수식이지? 그지? 이렇게 수식이고 자, controlled the arm was damaged 이렇게 나왔죠. 어, 자, 여기까지 딱 닫아주시고 그러면 자, 어, the arm 팔을 통제하는 그러한 두뇌의 일부가 was damaged 뭐가 되면 아, 손상이 된다면 아, 손상이 된다 할지라도 그 씨아이 movement라고 하는 그 치료 방법에 자, force 강요합니다. 자, 뭘 강요하냐면 자, the brain 두뇌에게 자, 두뇌요. 자, 뭐 하도록 강요하냐면 to open up new areas 뭡니까? 새로운 지역, 그러니까 두뇌의 새로운 지역을 어, 열게 하려고 강요를 하지. 맞습니까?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move the dead limb. limb 하면 수족이라는 뜻이에요. 수족. 음, 그 죽어버린 수족을 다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지역을 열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 번, 삼 번 문장에서 나와 있는 문장이 뭐냐면은 아, 씨아이 movement, 즉 씨아이 movement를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자, 이거 이겁니다. 첫 번째 주장이에요. 뇌의 가소성이죠.
그지? 그리고 이 뇌 가소성을 이용한 치료 방법 중에 예시 첫 번째가 뭐예요? 예시 첫 번째가 아, 우리 CI movement라고 해가지고 죽어버린 수족을 살리는 그런 방법이지. 맞아요? 자, 그리고 사 번 문제. Similar research 뭡니까? 유사한 사례가, 유사한 결과가 have been produced, 만들어집니다. 유사한 결과가 만들어지는데, 자, 뭐와 함께? 아, 뭐에? 자, with speech impairment, 언어 장애라든지 impairment라고 하면 장애. 자, 언어 장애라든지 또는 even 자, dyslexia, dyslexia라고 하면 난독증 이런 뜻이에요. 난독증. 아, 언어 장애나 난독증과 함께 만들어질 수 있다. 유사한 결과가. 됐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결과는 뭐냐면은 요 사 번 문장에서는 아, 그럼 비슷한 사례 예시 두 번째, 어디에서도 난독증과 뭡니까? 난독증과 언어 장애죠. 아, 여기에서도 비슷한 뇌 가소성을 이용한 치료를 받을 수 있다. 뭐, 요 정도의 내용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그래서, 자, although this research is still in early days. 자, 비록 this research. 자, 그럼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연구는 무슨 연구? 이 연구는 무슨 연구? 그렇지. 뇌의 가소성 연구죠. 어, 이 뇌 가소성에 대한 연구가 자, is still in early days, 아직 초기 단계에 있다 할지라도 자, 어, 미카엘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 샌, 아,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캘리포니아의 대학을 다니고 있는 이런 이제 미첼이라고 하는 사람이 believes, 믿습니다. 됐죠? 자, 뭐라고 믿냐면 자, 이게 that 생략된 거고요. 자, 뭐라고 믿냐면 the brain's plas- 아, plasticity 뭡니까? 뇌의 그 이 가소성이, 그죠? 자, may really enable us to protect ourselves against age decline. 자, 오 번 문장 봐봐. 자, 그 사람들이 믿는 게 뭐냐면은 그 두뇌의 가소성이 어, 정말로 가능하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enable 목적어 to동사는 to부정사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야. 이제 그러면 우리가 to protect ourselves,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라는 거죠. 뭐에 대항해서? against age decline. 아, 나이가 감소하면서 이제 그 뭐죠? 이거 age decline을 노화라고 하면 돼요. 노화. 알겠지? 그래서 자, 다섯 번째 문장에서는 뭡니까? 아, 또 사례인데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이거 노화 문제에서도 뭘 할 수 있어? 아, 뇌 가소성을 이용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기본적으로는 설명문의 성격이 조금 짙고요. 아, 뇌 가소성에 대한 그런 몇 가지 사례를 설명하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알겠죠? 자, 이 지문도 그렇게 어렵진 않고 여러분들이 복습 철저하게 해주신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어, 통과할 수 있는 지문인 것 같네요. 자, 일단 육 번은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할게요.